AVP Motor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군이 자랑하는 강력한 방탄 차량 맥스프로 MRAP, 맥스프로 엠알에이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전장에서 병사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탄생한 진정한 생존형 차량입니다. 엠알에이피는 Mine Resistant Ambush Protected의 약자로, 즉 지뢰 및 매복 공격으로부터 병력을 보호하기 위해 설계된 차량입니다. 맥스프로 엠알에이피는 나비스타 디펜스, 네이비스타어 디펜스와 플라센트릭스, 플레이전, 사가 공동 개발한 차량으로 이스라엘의 첨단 방탄 기술과 미국의 강력한 엔진 기술이 결합되어 만들어졌습니다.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생존성입니다. V자 형태의 하부 구조는 폭발의 충격을 양옆으로 분산시켜 병사들이 탑승한 내부 공간으로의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이 구조 덕분에 맥스프로는 수많은 지뢰 공격에서도 탑승 인원의 생명을 지켜냈습니다. 맥스프로의 차체는 고강도 강철과 복합 방탄 재질로 만들어져 있으며 탄도 공격과 파편으로부터의 보호 성능이 매우 뛰어납니다. 내부에는 최대 일곱 명에서 열 명의 병력이 탑승할 수 있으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좌석과 충격 흡수 장치가 설치되어 있어 폭발 시에도 부상 위험을 크게 줄입니다. 또한 차량 내부는 통신 장비와 무기 거치대, 생존 장비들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전투 중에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맥스프로 엠알에이피의 엔진은 나비스타 맥스포워스 디 구 점 삼 엘 터보 디젤 엔진으로 최대 출력은 약 삼백칠십오 마력에 달합니다. 이 엔진은 강력한 토크를 자랑하며 최대 적재 상태에서도 거친 지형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자동 오 단 변속기와 사륜 구동 시스템이 장착되어 산악 지형, 사막, 진흙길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백오 킬로미터 퍼 아워로 대형 방탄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기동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서스펜션은 험지 주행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독립식 서스펜션 시스템이 장착되어 진동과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차량의 지상고는 약 사백 밀리미터 이상으로 대부분의 폭발 장치나 지뢰로부터 안전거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run-flat, run-flat 기술이 적용되어 총알에 맞거나 손상되더라도 일정 거리까지 계속 주행이 가능합니다. 맥스프로 엠에이피는 다양한 버전이 존재합니다. 가장 기본형은 맥스프로 베이스 모델이며 이후에 업그레이드된 대시, 플러스, Long Wheelbase, 엘더블유비 등 여러 파생형이 등장했습니다. 각 모델은 임무 특성에 맞춰 중량, 방어력, 적재 능력, 엔진 성능이 다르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일부 버전은 포탑이 장착되어 기관총이나 원격 무기 시스템, 알더블유에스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의 유지보수와 정비 편의성도 탁월합니다. 나비스타의 상용 트럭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부품 수급이 용이하고 미군뿐 아니라 동맹국에서도 손쉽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실전에서의 가동률을 높이는 큰 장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맥스프로 엠알에이피는 이라크전과 아프가니스탄전에서 실제 전투에 투입되었으며 병사들의 생명을 구한 사례가 수없이 많습니다. 지뢰와 아이이디, 급조 폭발물, 가 빈번한 지역에서 이 차량은 최고의 보호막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많은 병사들은 맥스프로를 구명선이라 부를 정도로 신뢰했습니다. 실제로 폭발 공격을 받아도 내부 인원이 생존한 사례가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방어용 차량을 넘어 현대전의 병력 수송 개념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기존의 험비, 험비, 가 가진 방호력의 한계를 완전히 보완하며 MRAP 차량 시대를 열었습니다. 현재는 미군뿐만 아니라 NATO 회원국, 중동 국가, 아시아 일부 국가에서도 널리 운용 중입니다. 대한민국 육군 역시 MRAP 개념 차량 개발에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맥스프로의 내부에는 첨단 전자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술통신 시스템, 지피에스 내비게이션, 위성 통신 장비 등이 장착되어 있으며 지휘관이 실시간으로 전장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엠비씨, 핵생물 화학, 방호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화학전 상황에서도 병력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맥스프로는 이합적이고 실용적인 구조를 자랑합니다. 각진 차체와 높은 차체 구조는 시야 확보에 유리하며 전방 장갑 유리는 방탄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부에는 삼백육십 도 회전식 포탑이 설치될 수 있고 병력이 안전하게 관측 및 방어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맥스프로 엠알에이피는 현대전장에서 병사 생존을 최우선으로 한 완벽한 방호 차량입니다. 전쟁터의 불확실성과 위험 속에서 이 차량은 확실한 생존 보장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엔진, 완벽한 방어력, 실전 검증된 내구성 덕분에 지금도 세계 여러 나라에서 신뢰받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맥스프로 엠알에이피는 단순한 군용 차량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AVP Motors에서는 앞으로도 전 세계의 군사 차량과 전투 기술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